할머니 농사 못하게 하려고 그냥 내가 할게 이랬는데 이제 그게 좀 확장이 돼버렸어요. <laughs> 호기롭게 시작했는데 이 밭에서 돌이 계속 자라는 거야. <laughs> 엄마랑 아빠가 제일 고생하는 거야.
땅콩잼 만드는 청년 농부. 오늘의 주인공을 만나기 위해 울산 울주군 두서면 선필마을을 찾았습니다. 감자밭에 씨를 뿌리고 있는 이분이 바로 선필마을의 유일한 30대이자 올해 5년차 청년 농부 박길선 씨입니다.
처음에 이제 지금 여기 감자밭인데 할머니가 조그만하게 감자 농사를 지으시는데 자꾸 여름에 힘들어 죽겠는데 더워 죽겠는데 감자 캐러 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지 말라고 할머니 농사 못하게 하려고 그냥 내가 할게 이랬는데 이제 그게 좀 확장이 돼버렸어요.
할머니 덕분에 시작한 농사였지만 하다 보니 욕심이 났던 그녀.
첫 해에 진짜 나는 무조건 친환경 해야지 이런 <laughs> 꿈 가지고 유 선생님들 그 유튜브 같은 그런 데서 강의를 들으니까 식초를 뿌리라더라고요. 그래서 꽃한테 막 내가 너네들 찐득이 다 죽일게 하고 식초 뿌렸는데 낮에 뿌렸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처럼 늦게 나왔는데 여름이니까 뜨겁잖아요. 근데 이제 식초를 저에서부터 뿌리고 왔는데 아 이제 다 했다고 탁 뒤돌아봤는데 다 죽어 있는 거예요. <laughs>
그 쓰디쓴 경험을 비료로 삼아 수많은 시행착오 끝에 지금은 더 나은 농사꾼으로 거듭나기 위해 열심히 노력 중입니다.
이거는 진짜 매년 해야 돼요. 경운 한 번 하면 이 밭에서 돌이 계속 자라는 거예요. 돌이 계속 생겨요.
콩 심은 데 콩 나는 건 맞는데 돌은 심지 않아도 계속 샘솟는다? 돌 줍고 밭 갈고 씨 뿌리고 이 모든 일을 혼자 다 해내야 하기 때문에 늘 일손이 부족할 수밖에 없는데요. 이럴 땐 필요한 건 농기계 찬스. 트랙터 덕분에 그나마 조금 편하게 일을 할 수 있고요. 또 청년 농부답게 다양한 판로 개척을 위해 SNS 활동도 열심히 합니다. 이곳은 땅콩 농사를 짓는 길선 씨가 자주 이용하는 묘종 농장인데요.
총각무는 가을에 심는 거 아니에요? 아닌가?
초보 농사꾼 시절부터 도움을 많이 받은 곳입니다.
<gasps> 엄마랑 아빠가 제일 고생하는 거 같아요.
그도 그럴 것이 농사일 경험 없는 길선 씨가 기댈 수 있는 건 이곳 묘종 농장 어르신들. 그래도 30년 동안 묘종 농장을 운영해온 이곳 어르신과 마을 분들이 길선 씨를 위해 이런저런 조언을 해줘서 그녀가 버틸 수 있었습니다.
하우스에서 하는.
참 고마운 분들이죠.
그래서 여기 이제 어린이집이라고 한 게 애들이 밭에 나가서 정식할 때까지 여기서 자라줘야 되니까.
3년 전부터 선필마을에서 땅콩 농사를 짓고 있는 그녀. 씨를 심어 틔운 땅콩잎들이 무럭무럭 잘 자라고 있나 살피는데요. 5월이면 밭으로 옮겨 심을 땅콩 새싹들이라 더 신경이 쓰입니다. 잎 하나하나까지 세심하게 관찰하는 모습이 베테랑 농사꾼 다 됐습니다.
이런 게 좀 많네?
아,
말 잘해래.
제가 처음 할 때 생각이 너무 많이 나고 해가지고 물심양면 제가 또 재능 나눔을 잘하기 때문에 그래도 열심히 하려고 하니까 길선이가 제가 많이 시간을 할애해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며칠 후 길선 씨를 다시 만난 곳은 작천정 벚꽃 축제장이었는데요. 흐드러진 벚꽃잎과 수많은 사람들이 모인 이곳에서 길선 씨는 무엇을 하는 걸까요? 알고 보니 작천정 축제에 자신이 만든 수제 땅콩잼을 알리기 위해 나온 길선 씨. 농사일뿐만 아니라 2차 산업에도 관심이 있는 그녀입니다. 현장에서 땅콩도 직접 갈아 땅콩잼을 만들어 사람들에게 시식도 권하는데요.
저는 이제 사실 온라인 홍보하는 거는 100만 원, 200만 원 들여서는 밑빠진 독에 물 붓기라는 강의를 많이 들었거든요. 차라리 이런 데 나와가지고 한 명이라도 더 먹여보거나 아니면 저희 가게를 홍보한다든지 이렇게 하는 게 더 조금은 아직은 아날로그식이 더 도움되는 것 같아서 이렇게 다니고 있습니다.
요즘 많은 연예인들의 다이어트 식품으로 잘 알려진 땅콩잼은 단백질과 불포화 지방이 풍부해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 체중 관리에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네요.
아, 그 다이어트 사실 <laughs> 다이어트가 아니고 이제 뭐 혈당이라든지 이런 식후에 혈당 스파이크가 생길 때 조금 뭐 도움을 준다든지 밥 먹기 전에 포만감이 형성된다든지 하는 것 같은데 사실 <laughs> 다이어트 성공한다고 말을 못 하겠어요. <laughs> 땅콩 바로 갈았어요. 알러지 없으시면 한번 드셔보세요. 네. 목이 막히니까 당근이랑 같이 드시면 돼요. 당근도 밭에서 뽑아왔어요. 땅콩 바로 갈아드린데 알러지 없으시면 한번 드셔보실래요? 바로 나와요, 선생님. 목이 막히니까 당근이랑 같이 드시면 되세요.
그 맛은 어떨까요?
이 요래 먹으니까 진짜 한 60년 전으로 돌아가는 것 같아요. <laughs>
전 판매가 쉬운 것 같아요. 오히려 농사는 another level이라 <laughs> 정말 사실 그건 부지런하신 분들이고, 저는 밖에 나와서 소비자분들 만나고
Thank you. 한만 픽시. 오케이, thank you.
대화하고 이렇게 판매하고 이런 게 더 좀 쉬운 것 같아요.
경기도에서 온 관광객들인데요. 길선 씨의 땅콩잼에 관심을 보입니다.
당근 큰 거 말고 이제 밭에서 어릴 때 뽑으면은 요만하거든요.
자, 과연 이분들 입맛도 사로잡을 수 있을까요? 한번 맛보면 반할 수 없는 그 맛. 결국엔 현장 구매까지 완료했는데요. 가지고 가셔서 맛있게 드세요.
네, 보니까 벚꽃이 쫙 펴 있는데 저기가 뭐지를 검색해보니까 행사장이더라고요. 그래서 올라가는 길에 들렀다 올라가야 되겠다 그래서 그냥 100% 땅콩이어가지고 엄청 고소한 게 많이 느껴지고 그리고 이제 볶은 걸로 하다 보니까 더 고소한 맛이 있는 것 같아요.
아, 진짜요? 이건 강아지.
너무 맛있어요. 추천드립니다.
쌍따봉을 받았네요. 축하합니다.
이렇게 들고요. <laughs> 농부가 직접 농사 지어서 가공해서 소비자분들께 바로바로 판매하는 땅콩이고요. 그리고 저는 매우 게을러서 밭에 약 칠 시간도 없고 사실 수확도 미루다 미루다 늦게 해서 정말 가장 신선할 때, 그리고 택배 아저씨 오기 5분 전에 바로 짜서 내기 때문에 그 어떤 땅콩 버터보다 더 신선할 때 받아보실 수 있지 않을까 <laughs> 합니다. <laughs>
솔직함이 매력적인 길선 씨의 땅콩잼입니다. 우여곡절 많았던 청년농부 길선 씨. 이제부턴 땅콩잼과 함께 꽃길만 걸을 수 있겠죠?
앞으로 제가 브랜드가 되는 농부가 되어서 이제 걸어다니는 농장처럼 <laughs> 되는 게 저의 꿈입니다. 땅콩 농사 좀 같이 지어주시면. <laughs> 울산에 땅콩 브랜드를 만들고 싶은데 저 혼자서는 울산 땅콩이라는 브랜드를 만들 수가 없다더라고요. 그러면 여러 농가가 이제 해야 되는데 지금 저랑 올해부터 동참할 농가는 두 농가 정도 있는데 더 모여야지 뭔가 조합이 생기면서 활성화가 되고 브랜딩이 될 건데, 저 혼자서만 계속 울산 땅콩 홍보를 하고 울주 땅콩이 맛있습니다 이렇게 해도 안 되잖아요. 여러 명이 좀 새로 청년 농업인이 되는 친구들이 있다면 한번 작물 중에 땅콩을 한번 고려를 해주면 <laughs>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 같이 하자고. <laughs>
혼자서는 힘들지만 함께는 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농업으로 울산의 미래를 만들어가는 울산의 모든 청년 농부들 응원할게요.